워낙 큰 이슈여가지고 이 깡통하고 못 돌려받는 것들이 좀 계속 이슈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 아쉬워요. 저는 그거를 마-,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보통 보면은 그 사람이 얼마나 다주택을 갖는지 정도를 체킹할 수 있었었다고 한다면 조기 경보가 가능했을 것 같은데, 근데 또 이것도 한계점은 있어요. 왜 한계점을 갖고 있냐? 바지 사장 내세울 수도 있잖아, 명의를. 근데 아마 그 사람들이 이게 또 근데 거기에 맹점이 있는 건 뭐냐면 적극적 레버리지를 일으키기 위해 가지고는 전세를 계속 했었을 거예요. 한 사람이 명의를 여러 채를 했었을 거란 말이지. 어떻게 생각해요? 근데 우리가 예를 들어 지금 등기부 등본이나 이런 것들에 그 소유자가 얼마만큼 레버리지를 지금 쓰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몇 개의 집을 소유하고 있는지, 그리고 거기에 요즘 보면 전세나 이런 것들 보면 전입신고하게 돼 있잖아요. 전입신고하고 전세 가격도 거-, 요새 신고하도록 돼 있거든. 그거 전산에서 이렇게 쭉 끌어올릴 수 있어요, 없어요? 마-, 만약에 이 사람이 진짜 다주택에 레버리지를 그렇게 계속 쓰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판단이 들면은 일단 그것 좀 걸르면 되지 않을까? 왜냐면 자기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가지고 구입하고 전세 주고 또 구입하고 전세 주고 이걸 반복했을 거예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거지. 근데 그게 개인정보와 관련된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법률적으로 좀 검토를 해봐야죠.
음.
근데 이론상으로 봤었을 때 이거는 가능하다. 그, 그 사람들 것만 믿고 좀 일단 좀 걸러, 저는 걸을 것 같아요. 처음에 계약을 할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근데 이게 또, 또 맹점이 있어요. 이게 뭐 또 맹점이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그 빌라 왕 같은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하고 계약을 했는데 그 정상적인 집주인이 빌라왕한테 매도를 할 수 있다. 아, 매도를 하게 되면 권리하고 의무가 포괄적으로 이게 또 문제인 거라. 그러면 이제 계약서 상에 매각을 할 때는 예를 들어서 다주택자에게 매각을 할 때는 동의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조항이 들어가 있던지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따져봐야 돼요.
음.
보세요. 근데 그러면은 실제로 주택이라고 하는 거는 매가, 매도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이 사람하고 처음에 애시당초 어, 초도 계약을 할 당시에 이 사람이 다주택자인지 아닌지 레버리지를 얼마 쓰고 있는지 이거를 백날 알아봐야 정상적인 사람하고 거래를 하고서 그거를 매도하게 되면은 권리와 의무가 포괄적으로 승계가 되기 때문에 또다시 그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좋은 정책이라고 하면 이게 국토부하고 허그나 유관기관들이 들어, 같이 들어가서 어떻게 하면 이 문제점을 막을 수 있을 것인지를 굉장히 세밀하게 논의를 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거를 한번 고려를 해봤으면 좋겠다. 근데 이거는 사실상 그 사람의 어떤 개인정보하고 관련된 문제가 있고 어떤 재산상의 어떤 내용들을 공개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법률적으로 이게 타당한지 아닌지, 이게 공익을 위해 가지고 어떤 그 개인의 어떻게 보면은 사익을 침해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들이 공표하는 게 가능한지 아닌지는 법률적 검토를 좀 따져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일단 저도 그 국토부 장관 지시가 있고 그다음에 허그에서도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고는 있는데 지금 빌라왕이나 빌라황제 사건들은 지금 어떤 해결 방안이 명확하게 나오진 않은 것 같아요.
음.
다만 지금 올해 발표된, 올해 이렇게 달라집니다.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들을 보시면은 빌라왕 같은 사람들이 국세나 지방세나 이런 체납액이 있어 먼저 변제를 사실 우선 변제를 해야 되잖아요. 변제해주는 조항이 이렇게 바뀌었던 것들은 이제 있는데 이것도 사실상 사후적인 대책이지 사전적인 실질적 대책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너무 얘기를 사전적 대책이 정말 중요하다, 리스크 관리에서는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했던 거잖아요. 아, 한 일주일 정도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드렸던 게 제가 법률적 검토를 갖다가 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게 있는지 좀 찾아보려고 했던 겁니다. 올해 가장 큰 이슈가 될 테니 계속 모니터링 같이 한번 해봅시다.